안녕하세요. 중고로운 중고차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뒤에 보이시죠? 제네시스 G80 2.5 가솔린 4륜구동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을 가지고 나온 이유, 방금 막 들어온 차량인데 지금 상품화 작업도 안 됐고 심지어 세차도 안 된 그냥 이제 막 들어온 차량이에요. 중고차 매매단지를 가셨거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차가 항상 깨끗하다 이렇게 와 어떻게 저러지? 하실 수 있는데 원래 다들 이런 상태 아니면 뭐 판금할 곳이 있거나 이렇게 들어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차량은 들어온 그대로인데 너무 깨끗한 차량이라서 바로 상품화 하기 전부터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하면 옵션도 많고 기본적인 품목이 많아서 제가 다 일일이 나열할 수 없는 점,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거는 2부 서류 확인 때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의 히스토리 먼저 말씀드리면 2020년 10월에 최초 등록되었고 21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이 차의 주행거리 8,055km를 탄 정말 따끈따끈한 신차라고 봐도 무방하겠어요. 이런 걸 바로 중고로운 중고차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차 보험 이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인 신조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에요. 렌트 이력 당연히 없고요. 용도 이력 당연히 없고 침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네시스는 5500 깡통 모델부터 시작해서 7500만 원에 이르기까지 옵션이 들어가는데 해당 차량은 그렇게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알차고 고급스러운 옵션 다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실차 확인 바로 가시죠. 네, 오늘 비가 온 관계로 지금 스팟이 많이 생겼는데 이거는 세차 한번 하면 다 없어질 거고요. 제네시스 신형, 지금 여기 보시면 출고시 끼워져 있던 피렐리 타이어 그대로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20인치 큰 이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후측방 경고장치가 달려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 크롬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문손잡이가 달려져 나와 있어요. 여기도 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그 출고시 그대로예요. 지금 상품화 작업하지 않은 상태인 점 그대로 전달해 드립니다. 당연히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 뒤에 짐이 실려 있는데 이거는 차주님께서 받으신 거 그대로를 실어 놓으셨어요. 반대쪽도 보시면 여기 반대쪽에 사륜구동, 그냥 일반 레터링이 아니라 실제 사륜구동 모델이고, 여기도 피렐리 타이어, 근데 정말 깔끔한 상태 그대로예요. 여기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해당 차량 이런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8,000km 밖에 안 뛴 신차라서 이렇게 가죽 컨디션은 말할 것도 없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주행거리 8,057km 이렇게 나타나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말 그대로 정말 정숙함을 자랑하고 있어요. 여기에 auto light, paddle shift 굉장히 고급스럽게 달려있고, 이런 차선 유지 장치, 그 다음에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렇게 다 갖춰져 있다는 거, 여기에 메모리 시트까지요. 공조장치 center fascia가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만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이거는 들어오지 않고 있다는 점 안내 먼저 드릴게요. 해당 차량은 around view가 빠진 차량이에요. Around view가 꼭 필요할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야, 그거 필요 없어, 어차피 나는 후방 카메라도 안 봐, 이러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달려 있어요. 여기에서 모든 게 조작이 이루어질 수 있고, 전자식 다이얼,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거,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빌트인 캠 있고 이렇게 되게 고급스럽게 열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여기 보시면 동승석 에르고 모션 시트라서 마사지도 가능한 인체공학적인 시트예요. 뒷좌석으로 이동을 할 건데 이거를 놓칠 수 없죠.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뒷좌석을 보면 지금 여기도 필름이 떼져 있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커튼도 달려 있고요. 2열 공조도 디지털로 되어 있는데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공조 패널이 있어요. 그래서 앞을 조절할 수도 있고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이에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 이렇게 있고, 뒤에서 앞에 패널을 조절을 할 수 있는 장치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할 수 있고, 여기는 AWD, 그러니까 사륜구동 시스템이라서 가운데 턱이 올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 그래서 4명이 타기가 가장 적합하다. 그리고 여기에 은은하게 지금 다 LED가 곳곳에서 이렇게 묻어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옵션을 많이 갖고 있는데 누구는 만족스럽지만 누구는 만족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반은 디지털로 나오고 반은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근데 이걸 보다 보니 나쁘지 않다는 거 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쉽지도 않고 옵션은 항상 말했듯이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가죽이라서 되게 고급스럽고 뭐 까진 거나 이런 거 전혀 걱정 없는 상태 그대로입니다. 이제 사무실로 가서 같이 옵션 그리고 보험 이력 한번 확인을 해 보실게요. 자, 사무실로 가시겠습니다. 실차 확인 저와 함께 잘 하셨나요? 지금은 서류 작업 시간이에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공식 있죠? 첫 번째 실차 확인, 두 번째 서류 확인인데 지금은 서류 확인 시간이에요. 해당 차량 지금 사진이 나가고 있는데 상품화 작업 전이기 때문에 사진을 이렇게밖에 찍을 수 없는데 제가 실차 영상 찍었으니 앞으로 가서 봐주시면 되겠고요. 성능점검 기록부에 보면 연식은 2021년식, 최초 등록일은 2020년 10월 13일에 나온 차량이에요. 여기서 먼저 강조드리고 갈게요. 최초 등록일이 3년 이내라면 21년 10월, 22년 10월, 23년 10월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차량 연료는 가솔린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8,055km 탔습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았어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이런 중고차, 그야말로 개꿀 매물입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사고 교환 수리 이력인데요. 정말 깔끔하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 외판 뼈다구 전혀 문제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조차 없는 차량이에요. G80 가솔린 2.5 4륜구동 20인치 기본 휠이 들어갔다는 거고 ECS 런칭입니다. ECS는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으로 앞에 먼저 내가 분석해서 좀 노면이 거칠다면 그거를 조금 상쇄시켜서 승차감을 높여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에는 2열 컴포트 1, 컨비니언스 패키지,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제네시스 멤버십인데요. 5년에 10만 무상보증인데 차체, 일반 부품 및 엔진, 동력 전달, 계통의 주요 부품 이렇게 나와 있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 3년에 6만 주요 소모품 무상교환이에요. 이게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현대차도 그렇고 제네시스도 그렇고 3년에 6만 소모품이 살아있으면 무상으로 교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큰 스트레스 없고, 리콜은 당연히 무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3년에 6만짜리를 타시면 신차와 동일하다, 누리는 혜택이 동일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래서 카탈로그 계속 같이 보실게요. 현재 기본 모델 판매 가격이 5,390만 원이에요. 근데 개별 소비세 때문에 5,247만 원이었던 점 참고 부탁드리고, 여기에 이제 옵션들이 추가가 되는데 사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외관이 멋있게 나오는 차량인데 센스 있는 거 많이 넣어 놓으셨더라고요. 같이 분석해 드릴게요. 아까 AWD 제가 말씀드리면서 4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게 들어가 있고 2.5 가솔린 터보 차량이에요. 근데 20인치 휠이 들어갔다고 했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포함 이것까지 같이 있다고 여기 써져 있어요.
ECS라고 나타내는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네, 이게 들어가 있고 스탠다드 디자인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까 옵션표에 2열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2열 수동식 도어 커튼이 있었고요. 뒷면은 전동으로 하면 트렁크 부분에 이렇게 차광막이 전동으로 올라와서 햇빛을 막아주는 장치가 있었고, 2열 LCD 공조 장치 저와 함께 확인을 하셨고, 뒷좌석에서 다기능 armrest는 이제 뒷좌석에서 앞좌석에 있는 center fascia로 가지 않고 운전자에게 부탁하지 않고 음악을 정지한다거나 이렇게 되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들어있었던 게 convenience 패키지예요. 이거는 운전석에 앉아있을 때 마사지 기능, owner driven 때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고양이가 꾹꾹꾹꾹 누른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좋았던 게 ghost door closing이에요. Ghost door closing이란 이렇게 가볍게 닫아 놓으면 기계가 나머지는 휘용 하고 닫아주는 장치입니다. 이게 있었고, 빌트인 캠 패키지가 있었어요. 빌트인 캠은 블랙박스가 달리지 않기 때문에 차 자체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요새는 하이패스 있는 곳에 빌트인 캠도 들어가고 하이패스도 있기 때문에 차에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 정말 쾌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보셨고, 여기 휠 디자인에 보시면 20인치 저랑 sputtering 휠 이거 확인하셨고, 스탠다드 디자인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한번 강조드리고 싶었던 거는 잔존 제조사 보증이 남았다 이러면은 사실 엔진 개통 이것도 불안하잖아요. 이 차에 미세누유가 있고 엔진이 멈출 것 같고 이러잖아요. 신차도 똑같습니다. 근데 엔진 개통에 있어서 1개월 이내 2000km까지는 엔진 뭐 미션 이런 게 나갔을 때 보험 처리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요, 저를 믿지 못하면 현대는 믿으시잖아요. 대기업이잖아요. 5년에 10만 엔진 개통을 이렇게 보장을 해주고 3년에 6만 소모품까지 보장을 해주는 게 이 보장 프로그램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혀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이 이 차 구매하시면 정말 잘 샀구나 라고 느끼실 겁니다. 이거 하나 제가 정말 강추드립니다. 오늘 매물 어떠셨을까요? 지금 이 가격으로 거래가 이루어지십니다. 해당 차량 정말 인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상품화 시키고 어떻게 촬영을 하는지 이런 것도 담을 수 있으면 담아 볼게요. 혹시 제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왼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경기수원 Skv1 모터스 단지에는 1만여 대의 차량이 있어요. 혹시 차량 구매 계획을 갖고 계신다면 그 구매 예정 금액 그리고 선호 차종 이렇게 알려주시면 최대한 고객님의 의사를 반영해서 좋은 매물로 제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좋은 매물을 알아보는 데 있어서 저만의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거를 만족시키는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소개를 받고 구매를 하시면 만족도는 굉장히 높으셨어요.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